누르고 있어야 되나 봐. 이거 너무 불편하다, 누르고 있어야 되면. 안녕. 우리 국어의 왕 전현기 선생님의 연구실에 <laughs> 작업실에 놀러 왔는데 <laughs> 우리 현기 선생님이 저 유튜브 안 하고 논다고 유튜브에 쓸 수 있는 요 장비를 사주셨어요. 그래서 그걸로 지금 찍고 있는데 고맙습니다. 한 말씀 해주시죠. 네, 아랑곳하지 않네요. 아무튼 나 뭐 얘기하려 했지? 우리 뭔 얘기하고 있었지? 아, 제가 엄청 아팠어요. 제가 엄청 아팠는데 이제 다 나섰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진짜 아팠어요. 그래서 진짜 많이 아팠지만 아무튼 나섰습니다. 저희 집엔 비밀이고요. 아무도 몰라요. 저 아팠던 거. 아, 코로나는 아니고요. 그래서 수업을 못했던, 수업을 못 하고 수업을 가기로 했는데 못 간 데가 많아요. 그래서 진짜 미안하게 생각하고요. 수업을 못했어요, 실제로. 그리고 이제 조금 괜찮아져서 살만하게 됐습니다. 한마디 안 할 거야? 너 나 찍고 있냐? 아니지? <laughs> 너 나 찍고 있냐? 아니지? 아, 우리 현기쌤은 제가 뭐 찍을 때마다 항상 없는 사람 그 코스프레를 해서 그렇습니다. 아무튼 여기 있으니까 되게 분위기가 좋네요. 이런 그 작업실을 찍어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나섰으니까, 그리고 제가 산 컴퓨터도 왔으니까 이제 좀 열심히 영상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. 네. 아무튼 안녕. 개학 개강 다 축하하고요. 시험이 얼마 안 남은 분들은 화이팅 하시고요. 제가 지금부터 이제 열심히 달려가지고 여러분들 시험 전에 제가 최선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 말씀 하시죠. 아, 나 진짜. <laughs> 안녕.